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너티독의 신작 인터갤러틱에 대한 최신 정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0월 30일 PushSquare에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너티독의 차기 triple A 액션 어드벤처 게임 인터갤러틱 더 헤러틱 프로텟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개발이 막바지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2024년 더 게임 어워드에서 이 SF 타이틀이 발표되었을 당시에는 출시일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 출시가 될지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그건 바로 너티독에서 새로 올린 구인 공고입니다. 이 구인 공고는 모두 품질 보증과 현지화와 관련된 내용으로 이런 작업은 보통 게임 제작의 마지막 단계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구인 공고는 당연히 소셜미디어에 올라왔는데 이런 직책에 대한 채용 공고가 나오면서 업계에서는 인터갤러틱의 개발이 거의 끝나가고 있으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진행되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소니가 출시 예정인 게임을 발표하고 홍보하는 방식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플레이스테이션은 출시일에 훨씬 가까운 시기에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와 마블 울버린 같은 게임은 이 새로운 패턴이 확립되기 전에 발표되었지만 최근에 출시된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발표 예고편이 공개된 지 1년 남짓 후에 출시되었으며 사로스 역시 거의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소니는 이미 2026년에 두 가지 게임을 출시한다고 확정지은 상태입니다. 앞서 언급한 사로스는 2026년 3월에 출시되고 마블 울버린은 2026년 가을에 출시됩니다. 따라서 소니가 퍼스트 파티 출시를 진행하는 방식을 고려하면 인터갤러틱은 2027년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작업이 완료될 즈음에 발표해야 한다는 규칙에 어긋나지만 완벽주의로 악명 높은 너티독의 제작 방식에 비추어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터갤러틱이 현재 개발의 최종 단계에 들어갔고 지금부터 품질 보증과 현지화에 들어간다면 너티독이 이 게임을 내년까지 계속 흠잡을 데 없이 갈고 다듬는 모습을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것은 팬들에게 흥미로운 일일 겁니다. 그리고 혹시 모릅니다. 어쩌면 인터갤러틱이 우리 생각보다 더 빨리 출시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가 너티독의 신작 인터갤러틱에 대한 최신 정보였습니다. 그럼 추후에 올라올 추가 정보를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